네, 오늘은 키로수 많은 중고차를 구입하거나 연식이 오래된 중고차를 구입했을 때 수리할 수 있는 노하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가 많거나 연식이 오래된 중고차를 사기가 망설여지잖아요. 그렇죠. 특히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예산은 이제 그런 차들이 적합하다면 어쩔 수 없이 이제 키로수 많거나 연식이 오래된 차를 구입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걸 구입하더라도 전혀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연식 많고 키로수 많은 차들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 그만큼 감가가 잘 됐기 때문에 좋아하는 편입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예를 들어 수입차 같은 경우들을 좀 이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국산차는 별로 걱정이 안 됩니다. 국내에 다 부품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이 안 되고, 그런 것들은 이제 키로수 많건 연식이 오래됐건 사실은 아무거나 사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약간 수입차 중에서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 많은 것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10년 된 차, 그리고 20만 킬로 넘은 차들 제가 매입 엄청 많이 하고 많이 팔아왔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구매했을 때 어떻게 하면 이제 수리를 좀 더 지혜롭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 한번 얘기해 보자면, 첫 번째는 진단기 사용하는 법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중고차를 그래도 1,000만 원 정도 들여서 사실 텐데 진단기 한 개 정도는 있으면 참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보통 진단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범용 진단기가 하나 있고 전용 진단기가 하나 있습니다. 사실 범용 진단기는 여러분이 사실 필요는 없을 거라 생각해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기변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이면 뭐 범용이 하나쯤 필요할 겁니다. 알리에서 20만 원이면 살 수 있고요. 근데 나는 이제 한 가지 종류를 많이 탄다 그러면 이제 전용 진단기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벤츠 전용 진단기가 따로 있고 BMW 진단기가 따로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오테사에서 나온 AP200이라는 벤츠 진단기예요. 요건 한 8만 원 정도 합니다, 알리에서. 요거를 이제 그 OBD 단자에 꽂아서 어플로 여러분이 스캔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경고등이 뜨더라도, 엔진 경고등이 뜨더라도 이 스캐너 한번 물려서 스캔을 해서 고장 코드가 나옵니다. 고장 코드를 보면 그걸 그대로 그냥 네이버에 치시면 돼요. 고장 코드 번호를 치셔도 되고 고장 코드의 제목을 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차압 센서가 그때 좀 불량이었어서 이제 전용 진단기를 해서 차압 센서 경고등이 떴어요. 그럼 차압 센서 이제 제목이 나왔으면 그 차압 센서를 교체하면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런 이제 사소한 문제들로 인해서 경고등이 뜨는 거기 때문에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진단기 하나만 있으면 예를 들어 차압 센서가 문제였다. 그러면 차압 센서를 구입해서 교체하면 이미 수리가 끝나는 거죠. 자, 이거 그래서 진단기를 사용하는 것이 또 중요하다는 거 안내해드렸고, 두 번째는 뭐냐면 결국엔 이제 부품입니다. 중고차의 모든 거는 사실 부품 싸움이에요. 부품을 어떻게 잘 구해서 고치느냐의 싸움이죠. 공임은 사실 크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1시간 이제 뭐 기준되는 공임 요금이 있어요. 사실 공임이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대부분 다 부품 값이거든요. 아까 이제 예를 들었듯이 제가 차압 센서 때문에 경고등이 떴잖아요. 그럼 차압 센서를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합니다. 그럼 요즘은 대부분 다 떠요. 네이버에 심지어. 그러면 이제 네이버에 뜨는 거 가지고 이제 부품은 이제 보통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정품이 있고, 두 번째 OEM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애프터가 있습니다. 정품은 말 그대로 이제 벤츠면 벤츠에서 나온 이제 그 마크가 찍혀 있는 부품이고, 두 번째 OEM은 같은 부품이에요, 정품이랑. 그래서 보통 이제 부품들은 이제 컨티넨탈이나 보쉬 이런 큰 이제 회사에서 만들기 때문에, 부품 회사에서 따로 만들기 때문에 거기서 택만 붙여서 나온 게 정품이고, 택을 안 붙이고 그 회사 거를 가지고 나온 게 OEM이에요. 그럼 금액은 정품이 차압 센서 기준으로는 거의 한 30 정도, OEM이 한 15 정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센서 같은 종류는 저는 애프터는 추천드리진 않고, 애프터는 그거보다 더 저렴하겠죠. 뭐 5만 원밖에 안 합니다. 이 정도의 이제 금액 차등이 있습니다. 그 센서류는 저는 OEM을 추천드리고요. 같은 부품이기 때문에 OEM을 사서 교체를 하면 차압 센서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15, 20 그 안으로 뭐 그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사실 차압 센서는 얼마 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애프터는 언제 쓰냐? 애프터는 저는 예전에 아우디 A4 그 미미 세트 있잖아요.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세트를 알리에서 주문해서 했는데 사실 이런 마운트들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왜냐면 사실 고무가 크게 뭐 다르진 않거든요. 그리고 옛날에는 뭐 말이 많았지만 요즘은 사실 lower arm이나 하체 부품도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애프터는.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애프터는 이제 금속류나 이런 부싱류들은 애프터도 괜찮다. 근데 센서류는 OEM을 써라. 이 팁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저렴하게 부품을 구입하시면 수리하는 데는 이제 문제 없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것들, 이거는 이제 애프터예요. TPMS거든요. 여러분 TPMS 되게 생각보다 잘 나갑니다. 왜 그러냐면 배터리가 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 배터리만 교체하면 되는 건데 그 배터리만 따로 교체가 안 되기 때문에 TPMS 전체를 사야 되는 겁니다. 이게 좀 안타까운 부분이죠. 사실은 TPMS는 사실 소모품이기 때문에 그냥 애프터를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한 2년 정도 가거든요. 정품 사도 사실은 배터리 뭐 2, 3년 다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애프터로도 구입해서 쓰시면 괜찮습니다. 이렇듯이 오래된 중고차, 키로수 많은 중고차는 이제 절대 무서운 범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는 알리익스프레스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부품을 구입할 수 있고, 네이버에 그리고 부품 대행사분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 수입차 부품, 뭐 국산 부품뿐만 아니라 모든 부품을 또 아우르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업체들을 통해서 쉽게 부품을 공수받아서 공임나라를 가셔도 되고, 아니면 근처 카센터를 가셔도 됩니다. 다 사실 공임을 받는 거기 때문에 부품만 옳게 사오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사오면 이제 동네 카센터를 통해서 쉽게 부품을 이제 쉽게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결코 이제 오래된 차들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고 이제 안심하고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 세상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 언제든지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습니다.